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こんにちは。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Book two 백단원 회화에서 오늘은 한일, 즉 한국어와 일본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오늘은 십팔 강 집 청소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십팔 강 집 청소에 관련된 문장들을 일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열여덟,
じゅうはち、
집 청소.
掃除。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아래 일본어의 문장들을 보시면 빈칸이 많습니다. 하지만 표시 및 숨기기를 클릭하시면 완전한 문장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잘 보이시죠? 듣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今日は土曜日です。
우리는 오늘 시간이 있어요.
今日は時間があります。
우리는 오늘 아파트를 청소하고 있어요.
今日はアパートの掃除をします。
저는 화장실을 청소하고 있어요.
私は風呂場を掃除します。
제 남편은 세차하고 있어요.
夫は車を洗います。
아이들은 자전거를 닦고 있어요.
子供たちは自転車をきれいにします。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할머니는 꽃에 물을 주고 계세요.
おばあちゃんは花に水をやります。
아이들은 아이들의 방을 치우고 있어요.
子供たちは子供部屋を片付けます。
제 남편은 자기의 책상을 정리하고 있어요.
夫は自分の机を片付けます。
저는 빨래를 세탁기에 넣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を洗濯機に入れます。
저는 빨래를 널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を干します。
저는 다림질을 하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にアイロンをかけます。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창문들이 더러워요.
窓が汚れています。
바닥이 더러워요.
床が汚れています。
그릇들이 더러워요.
食器が汚れています。
누가 창문을 닦아요?
誰が窓掃除をしますか？
누가 청소기를 돌려요?
誰が掃除機をかけますか？
누가 설거지를 해요?
誰が食器を洗いますか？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와 일본의 어순은 동일하게 주어, 목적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열여덟, 주하찌, 집청소, 소지. 그 다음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자, 여기서 오늘이 주어 S가 되겠습니다. 오늘이 주어 S가 되고, 다음 이에요 동사 V가 되겠네요. 일형식이죠. 토요일 주격보 에스씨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되겠습니다. 일본어는 교와 도요비 데스. 자, 교 주어 S 되겠습니다. 데스 동사 V, 도요비 주격보 에스씨 이형식이죠. 그래서 교와 오늘은 도요비 데스, 토요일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오늘 시간이 있어요. 자, 우리는 또 주어 S가 되겠습니다. 있어요 동사 V가 되고 시간이 목적어 O 되겠습니다. 삼형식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시간이 있어요 되겠습니다. 일본어로 보시면은 교와 직관가 아리마스. 자, 문장에 한국어와 문형이 안 맞죠. 어휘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아리마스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휘로 설명을 드리면은 교와 오늘은 직관가, 즉 시간이 아리마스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시간이 있어요. 교와 직관가 아리마스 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오늘 아파트를 청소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청소하고 있어요. 동사 V. 아파트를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아파트를 청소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일본어로 보시면은 今日はアパートの掃除をします. 자, 이것도 문형이 안 맞죠. 자, 今日は 오늘은 アパートの掃除, 즉 아파트 청소를 します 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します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アパートの掃除죠. 아파트의 청소를. 그래서 보면은 한국어의 아파트 청소와 의미가 조금 다르죠. 문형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아파트를 청소하고 있어요 해서 아파트를 목적어가 있고 청소하고 있어요 동사가 있는데 일본어를 보시면은 アパートの掃除니까 아파트의 청소 해서 목적어 안에 한꺼번에 동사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します는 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오늘 아파트를 청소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今日はアパートの掃除をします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저는 화장실을 청소하고 있어요. 자, 저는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청소하고 있어요. 동사 V가 되고 화장실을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화장실을 청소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 번으로 보시면은 私は風呂場を掃除します. 자, 여기서 私は 주어 S 되겠습니다. 掃除します 동사 V가 되겠죠. 風呂場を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私は 저는 風呂場を 즉 화장실을 掃除します 청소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제 남편은 세차하고 있어요. 자, 제 남편은 주어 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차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문형이 안 맞기 때문에 어휘로 설명드리면 세차하고 있어요. 車を洗います 되겠습니다. 어휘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남편은 세차하고 있어요. 자, 일 번을 보시면은 夫は車を洗います. 자, 夫は 주어 S 되겠죠. 그 다음 洗います.
동사 V가 되고 車を 목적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夫は 제 남편은 車を 즉 차를 洗います 씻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세차에서 차를 씻고 있어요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세차 자체에 차를 씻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의미로 車を洗います가 세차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들은 자전거를 닦고 있어요. 아이들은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닦고 있어요. 동사 V 자전거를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아이들은 자전거를 닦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일본어로 보시면은 子供たちは自転車をきれいにします。子供たちは 주어 S 되겠습니다. 그 다음 きれいにします가 동사 V가 되고 自転車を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子供たちは 즉 아이들은 自転車を 즉 자전거를 きれいにします 닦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할머니는 꽃에 물을 주고 계세요. 자, 그 다음 할머니는 또 주어 S 되겠죠. 그 다음 주고 계세요 동사 V 꽃에 물을 전체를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삼형식으로 할머니는 꽃에 물을 주고 계세요 되겠습니다. 일본어로 보시면은 おばあちゃんは母に水をやります。おばあちゃんは 주어 S 되겠습니다. やります 동사 V 母に水を 목적어 O 되겠죠. 그래서 おばあちゃんは 즉 할머니는 母に 꽃에 水を 물을 やります 주고 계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들은 아이들의 방을 치우고 있어요. 아이들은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치우고 있어요 동사 V 아이들의 방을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아이들은 아이들의 방을 치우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일본어를 보시면은 子供たちは子供の部屋を片付けます。子供たちは 주어 S 되겠습니다. 片付けます 동사 V 다음 子供の部屋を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子供たちは 아이들은 子供の部屋を 즉 아이들의 방을 片付けます 치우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제 남편은 자기의 책상을 정리하고 있어요. 제 남편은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정리하고 있어요 동사 V 자기의 책상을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제 남편은 자기의 책상을 정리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일 번을 보시면은 夫は自分の机を片付けます。夫は 주어 S 되겠습니다. 片付けます. 동사 V. 自分の机を 목적어 오 삼형식이죠. 그래서 夫は 제 남편은 自分の机を 자기의 책상을 片付けます 정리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저는 빨래를 세탁기에 넣고 있어요. 자, 저는 주어 S 되겠습니다. 넣고 있어요 동사 V. 빨래를 세탁기에 목적어 전체 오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빨래를 세탁기에 넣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삼형식으로. 일 번을 보시면은 私は洗濯物を洗濯機に入れます. 자, 私は 주어 S 되겠습니다. 入れます 동사 V. 洗濯物を 목적어 오로 보겠습니다. 어, 洗濯機に入れます까지를 동사 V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私は 저는 洗濯物を 즉 어, 세탁 즉 물 즉 빨래를 洗濯機に 즉 세탁기에 入れます 넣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어, 여기에서 빨래를 되겠습니다. 빨래를까지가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세탁기에 넣고 있어요. 저는 빨래를 세탁기에 넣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세탁기에 넣고 있어요. 동사 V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빨래를 널고 있어요. 자, 저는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널고 있어요. 동사 V. 빨래를 목적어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빨래를 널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삼형식이죠. 그 다음 일 번을 보시면 私は洗濯物を干します. 자, 私は 주어 S 되겠습니다. 干します 동사 V. 그 다음 洗濯物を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私は 저는 洗濯物を 즉 빨래를 干します 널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다림질을 하고 있어요. 자, 저는 주어 S 되겠습니다. 하고 있어요. 동사 V. 다림질을 목적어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림질을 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일 번으로 보시면은 私は洗濯物にアイロンをかけます。私は 주어 S 되겠습니다. かけます 동사 V.
洗濯物にアイロンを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私は 저는 洗濯物に 즉 세탁물을 빨래를 아이론오 즉 다림질을 かけます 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창문들이 더러워요. 자, 창문들이 주어 S 되겠습니다. 다음 더러워요. 물론 한국에서는 형용사가 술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어휘로 설명을 드리면은 더러워요. 汚れています 되겠어. 어휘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또 술어로 쓰이기 때문에 동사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문들이 더러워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 번을 보시면 窓が汚れています. 자, 窓が窓が가 주어 S 되겠습니다. 그래서 窓が 창문들이 汚れています. 더러워요 되겠습니다. 다음 바닥이 더러워요. 마찬가지로 또 바닥이 주어 S 되겠습니다. 다음 더러워요. 자, 어휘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汚れています 되겠습니다. 일본어로 보시면은 床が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汚れています 즉 더러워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릇들이 더러워요. 마찬가지로 또 그릇들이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그 다음 더러워요. 또 어휘로 더러워요. 마찬가지로 또 汚れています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본어로 보시면은 食器が 즉 그릇들이 汚れています 더러워요 되겠습니다. 食器が 주어 S 되겠습니다. 汚れています. 그 다음 누가 창문을 닦아요? 자, 누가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닦아요 동사 V 창문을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누가 창문을 닦아요 되겠습니다. 일본어로 보시면은 誰が窓掃除をしますか? 즉 요거는 문형이 좀 안 맞죠. 그래서 보시면은 誰が 일단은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誰が 누가 窓掃除 오니까 창문 닦는 것을, 즉 창문을 닦는 것을 しますか 합니까? 조금 안 맞죠. 그래서 창문을 닦아요. 窓掃除をしますか 되겠습니다. 그리고 窓 창문 掃除を 닦는 것을 誰 누가 しますか 합니까? 조금 여기에 문형이 좀 안 맞죠. 한국에서는 누가 창문을 닦아요 해서 삼형식이지만 일본어에서는 誰が 누가 窓掃除を 즉 창문 닦는 것을 しますか 합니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누가 청소기를 돌려요? 자, 누가 또 주에서 되겠습니다. 돌려요 동사 V, 청소기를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누가 청소기를 돌려요 되겠습니다. 자, 일 번으로 보시면은 誰が掃除機をかけますか?誰が 또 주에서 되겠습니다. かけますか 동사 V, 掃除機を 목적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誰が 누가 掃除機を 즉 청소기를 かけますか 돌려요 되겠습니다. 다음 누가 설거지를 해요? 자, 이것도 문장이 자, 누가 또 주에서 되겠죠. 다음 설거지를 해요. 이건 또 어휘로 설명드리겠습니다. 食器が洗いますか. 자, 누가 설거지를 해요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을 보시면은 誰が食器を洗いますか. 자, 誰が 주에서 되겠습니다. 다음 洗いますか 동사 V, 食器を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誰が 누가 食器を 즉 식기를 洗いますか 씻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食器を洗いますか 즉 설거지를 하다 이리 되어버려요. 설거지를 하다라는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누가 설거지를 해요? 일본어는 誰が 누가 食器を 즉 식기를 洗いますか 씻어요. 그래서 食器を洗いますか 설거지를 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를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듣겠습니다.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Book two.
열여덟.
じゅうはち、
집 청소.
掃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今日は土曜日です。
우리는 오늘 시간이 있어요.
今日は時間があります。
우리는 오늘 아파트를 청소하고 있어요.
今日はアパートの掃除をします。
저는 화장실을 청소하고 있어요.
私は風呂場を掃除します。
제 남편은 세차하고 있어요.
夫は車を洗います。
아이들은 자전거를 닦고 있어요.
子供たちは自転車をきれいにします。
할머니는 꽃에 물을 주고 계세요.
おばあちゃんは花に水をやります。
아이들은 아이들의 방을 치우고 있어요.
子供たちは子供部屋を片付けます。
제 남편은 자기의 책상을 정리하고 있어요.
夫は自分の机を片付けます。
저는 빨래를 세탁기에 넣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を洗濯機に入れます。
저는 빨래를 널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を干します。
저는 다림질을 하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にアイロンをかけます。
창문들이 더러워요.
窓が汚れています。
바닥이 더러워요.
床が汚れています。
그릇들이 더러워요.
食器が汚れています。
누가 창문을 닦아요?
誰が窓掃除をしますか？
누가 청소기를 돌려요?
誰が掃除機をかけますか？
누가 설거지를 해요?
誰が食器を洗いますか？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이번에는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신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으로 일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 빈칸에 들어갈 어휘를 연상을 하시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今日は土曜日です。
우리는 오늘 시간이 있어요.
今日は時間があります。
우리는 오늘 아파트를 청소하고 있어요.
今日はアパートの掃除をします。
저는 화장실을 청소하고 있어요.
私は風呂場を掃除します。
제 남편은 세차하고 있어요.
夫は車を洗います。
아이들은 자전거를 닦고 있어요.
子供たちは自転車をきれいにします。
할머니는 꽃에 물을 주고 계세요.
おばあちゃんは花に水をやります。
아이들은 아이들의 방을 치우고 있어요.
子供たちは子供部屋を片付けます。
제 남편은 자기의 책상을 정리하고 있어요.
夫は自分の机を片付けます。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저는 빨래를 세탁기에 넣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を洗濯機に入れます。
저는 빨래를 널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を干します。
저는 다림질을 하고 있어요.
私は洗濯物にアイロンをかけます。
창문들이 더러워요.
窓が汚れています。
바닥이 더러워요.
床が汚れています。
그릇들이 더러워요.
食器が汚れています。
누가 창문을 닦아요?
誰が窓掃除をしますか？
누가 청소기를 돌려요?
誰が掃除機をかけますか？
누가 설거지를 해요?
誰が食器を洗いますか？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일본어를 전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본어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 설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ご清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